네, 현재 제주 전역에는 장맛비가 오고 있습니다. 한 시간 전보다 조금 약해지긴 했지만 북부와 남부 산지를 중심으로는 다소 세찬 비가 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해안 지역에 5에서 30, 산간 지역에는 최고 60mm가량의 강수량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나오실 땐 휴대하기 편한 우산을 챙기는 것이 좋겠고요. 비는 낮부터 차츰 그치면서 오후에는 구름의 양만 많겠습니다. 한편 북동부 지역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는 오늘 새벽을 기해 모두 해제가 됐는데요. 출근길 기온은 24도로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어제보다 3도가량 내려가면서 폭염의 기세는 조금 누그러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오늘 아침 북부 지역의 기온 어제보다 4도가량 내려가 있고요. 낮 기온도 27도 안팎으로 고온 현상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의 기온 25도 내외로 출발해서 낮 기온은 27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현재 남부 지역의 기온 평년보다 높은 모습이지만 낮에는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큰 더위는 없겠습니다. 오늘 동부 지역의 기온 종일 27도 내외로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고요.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안개와 비로 인해 시정이 좋지 않으니까요. 장거리 운전자들은 앞차와의 거리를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섬지역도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해상에는 오전까지 물결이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현재 제주를 제외한 그 밖의 공항은 흐리거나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내일부터는 장맛비가 쉬어가면서 다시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으니까요. 변덕스러운 날씨 변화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